한 사백만 그루가 죽었단 말이에요. 이렇게 죽는 동안에 맨날 기후변화가 때문에 그렇다, 무엇 때문에 그렇다, 이렇게 그 핑계 대가지고 이게 국민들이 납득이 갑니까? 청장님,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가장 큰 현안이 재선충 아니겠습니까?
맞습니다.
산림청에서 어떤 대책을 가지고 있습니까?
지금 저희가 국가방제 전략을 십이월 말까지 수립 중에 있고요. 소나무 재선충의 방제와 박멸을 위해서 오 년 단위의 전략을 좀 저희가 수립 중에 있습니다.
아니, 이 전략 수립하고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지금? 이 재선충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가 몇 년 됐어요? 한 삼십칠 년 된 거 아니겠습니까?
네, 사십팔 년
삼십칠 년째 지금 산림청 뭐 했습니까? 맨날 계획만 짜고 있나요? 그러니까 원인 파악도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고 계획만 짜고 있는 거 아니에요.
네,
소나무 다 죽으면 어떻게 할 겁니까? 지금 방제 가능합니까? 저 밑에 지역은 다 포기했죠. 그리고 저 경상남북도 정도는 뭐 거의 포기한 거로 알고 있는데 전문가들에 의하면 이제 방제가 불가능하다, 방제 기회를 놓쳤다, 이렇게 지적이 있어요. 산림청 그렇게 동의하십니까?
동의합니다.
소나무 다 죽으면 동해안의 금송이라든지 또 서해안의 해송이라든지 국회 앞에 큰 소나무들 다 죽으면 그 책임 누가 질 겁니까? 산림청이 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산림청이 주무부서 아니면? 그럼 이제 막 중부전선을 타고 막 넘어오거든요. 충남 같은 경우도 심각하잖아요. 산림청에서 오, 여기다 올인을 해야 된다. 돈도 한 육천억 가까이 썼어요. 오 년간. 한 사백만 그루가 죽었단 말이에요. 이렇게 죽는 동안에 맨날 기후변화가 때문에 그렇다, 무엇 때문에 그렇다, 이렇게 그 핑계 대가지고 이게 국민들이 납득이 갑니까? 지금 이 오 년간 약재 구입비만 오백칠십팔억 들어갔어요. 전량 외국산이고 국산 방제약재 하나도 없고 대응 방식도 그냥 죽은 나무 베어내는 수준. 그러고 나서 맨날 예산 타령하고 계획 짠다고 그러고, 저는 이 산림청 전부 반성해야 된다. 이거 못 잡으면은 산림청 큰일 납니다. 바짝 정신 차리길 바라고요.